안녕하세요. 저는 2020년 2차 인공지능 학습용 데이터 주행 중 건물 촬영 이미지의 소개 및 활용에 대해서 소개하게 될 건국대학교 KU 융합과학기술원 소속 김상권 연구원입니다. 지금부터 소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발표는 데이터 소개, 저작 도구 소개, 데이터 학습 및 학습 모델 활용 소개, 그리고 데이터 활용 서비스 예시 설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주행 중 건물 촬영 이미지 인공지능 학습 데이터는 레벨 4 이상의 높은 수준 자율주행 기술을 위해 필요한 학습용 데이터입니다. 도심, 지하차도, 터널과 같이 GNSS 위치 정보의 정확도가 떨어지는 취약 지역에서도 안정적으로 정밀한 위치 정보 인식을 하기 위해서 동시적 위치 추정 및 지도 생성 기술인 SLAM 또는 딥러닝 기반 위치 추정 AI 기술 연구를 위해 학습 데이터를 구축하였습니다. 정밀하게 위치를 인식하기 위해 주행 중 건물 촬영 이미지는 자율주행에서 많이 사용되는 다양한 센서 데이터와 이미지, point cloud 정밀 지도 데이터를 제공합니다. 전방 카메라를 통한 학습용 이미지 데이터, 라이다, 스테레오 카메라 원시 데이터를 제공할 뿐만 아니라 고정밀 모바일 매핑 시스템을 통해 획득한 point cloud 정밀 지도 데이터에 학습을 위한 semantic 정보를 포함하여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기준 위치로 사용할 수 있는 고정밀 GNSS와 저가형 GNSS 데이터도 원시 데이터로 제공하여 다양한 위치 추정 기법을 적용할 수 있도록 구성하였습니다. 주행 중 건물 촬영 이미지의 원천 데이터는 위와 같이 도심 주행 환경을 촬영하여 수집하였으며, 분류 객체에 따라 아래와 같이 polygon, bounding box 형태로 학습 데이터를 구축하였습니다. 그리고 주행 중 건물 촬영 이미지의 point cloud 정밀 지도는 왼쪽과 같이 point cloud 정밀 지도 원본과 point cloud를 학습에 이용하는 경우까지 고려하여 오른쪽과 같이 point cloud semantic segmentation 정보도 함께 제공하고 있습니다. 앞서 소개한 이미지 학습 데이터는 효율적인 크라우드 소싱 활용을 위해 상용 이미지 웹 플랫폼인 Superb AI Suite를 통해 구축했습니다. 온라인으로 구축한 이미지 학습 데이터의 결과 확인을 위해 오픈소스 기반의 이미지 viewer를 추가로 개발하였습니다.
추가적으로 point cloud의 정밀 지도에 각 포인트마다 semantic 정보를 부여하기 위해 SemanticKITTI 데이터 annotation에 사용된 Point Labeler 프로그램을 활용하였습니다. 구축한 학습 데이터는 데이터 형태와 객체 형태에 따라 다른 학습 모델 알고리즘을 통해 활용성을 검증하였습니다. 이미지 객체 bounding box의 검출을 위해 YOLO 버전 3 모델을 사용하였습니다. 이는 이미지 내의 bounding box의 위치와 클래스에 대한 확률을 추측하는 기법으로 상대적으로 처리 과정이 간단해 속도가 빠르고 낮은 background error 특징을 보이는 기법입니다. 그리고 이미지 객체 polygon의 검출을 위해 사용된 학습 모델은 DeepLab 버전 3 플러스입니다. 이는 Atrous 합성곱을 도입하고 multi-scale fusion이 가능하도록 하는 feature pyramid 네트워크로 구성된 모델입니다. 마지막으로 point cloud 분할은 ConvPoint라고 하는 학습 모델을 통해 검증하였습니다. MMS로 구축한 semantic point cloud의 정밀 지도를 디코더 엔코더 구조를 통해 포인트별로 클래스 정보를 예측할 수 있는 기법입니다. 각 학습 모델을 적용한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YOLO 버전 3를 활용한 이미지 객체 bounding box는 위와 같이 검출되는 것을 확인하였으며, DeepLab 기반의 후처리를 통한 polygon 검출 적용 결과는 오른쪽 아래의 그림과 같습니다. 그리고 ConvPoint 예측 모델을 통해 point cloud 분할을 적용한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 세 가지 기법은 모두 제안한 유효성 지표를 만족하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다음은 해당 활용 모델을 통한 활용 서비스에 대한 소개입니다. GNSS 취약 지역에서 자율주행을 위한 정밀 위치 인식을 위해 본 데이터에서는 정밀 지도의 semantic 정보와 이미지 랜드마크 정보 매칭을 통해 위치 인식을 보정하는 알고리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는 로봇 OS인 ROS 환경에서 아래의 그림과 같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활용 서비스 시연 결과 영상을 보여드리면서 주행 중 건물 촬영 이미지에 대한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